자, 이천십구 년 백양고 십일 번 문제예요. 삼 차 함수가 하나 주어졌고 실수 t에 대하여 마이너스 일 이상의 실수 t에 대하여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에이치엑스라고 하자. 자, 이런 조건을 우리가 많이 봤지, 기출을 보면서. 이 함수를 그린 후에 t값이 움직이는데 그 범위에서 가장 큰 최대값을 에이치엑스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 아, 그죠? 에이치엑스라고 하자라고 했고, 아, 이게 조금 제가 원본을 확인해 봐야겠는데 에이치엑스가 아니라 에이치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 이거 아마 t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원본이 아닌지라. 음. 자, 그 다음에 삼 차 함수를 한번 볼게. 보면 만약에 마이너스 이가 없다라고 하면 삼 차항, 일 차항만 있으니까 기함수지. 원점 대칭인 기함수인데 걔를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끌어내린 거죠. 어, 그 정도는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시고 정확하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일단 도함수가 필요할 것 같아. 자, 그럼 육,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일에서 극소가 되는 이런 모양이 되겠지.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 두 값 한번 구해볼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자, 이가 나오겠고 에프 일은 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죠. 음, 마이너스 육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제가 정확하게 그려야 되니까 이 칠판 오른쪽에 한번 그려보면 약간 왜곡되게 그릴게. 왜곡되게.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일단 이를 지나야 돼. 여기 어딘가 이라고 합시다. 원래는 더 위로 찍혀야겠죠. 그 다음에 일일 때는 마이너스 육이래. 뭐 한 이 정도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위치를 정확하게 표현해야 되니까 y절편. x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이 지나네요. 이렇게 그려질 것 같아요. 그럼 약간 안 보이는 색깔로 한번 그리고 다시 덧칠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y는 에프엑스의 개형이 되겠지. 맞니? 자, 얘가 y는 에프엑스인데 문제에서 절대값 에프엑스다 라고 했어요. 절대값 에프엑스면 x축 아래쪽 부분을 위로 접어 올리면 되지. 접어 올리면 어, 마이너스 일 이상이라며. 그럼 이쪽만 그리면 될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되겠고 이 점은 일로 가야 되고요. 이 점은 일로 가야겠지. 이 점, 일로가 어디야? 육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정확히. 맞죠? 자, 헷갈리니까 이쪽은 이제 지워버리고 마이너스 일 이상이다라고 했으니까 요게 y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될 거야. 이게 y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될 텐데 이제 뭘 할 거냐? 새로운 함수 에이치티는 t값에 따라 자, 마이너스 일부터 t, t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최대값이 뭐죠? 마이너스 일부터 t까지 해서 최대값은 여전히 이 값이지. 그치? 계속 최대값을 따라가는 새로운 함수예요. 그럼 t가 여기까지 움직이면 여전히 이 값이 제일 큰 값이야. 계속 이렇게 가다가 그 다음은 최소값이 만약에 t가 여기다 라고 하면 이 구간에선 최대값이 얘가 되지. 이렇게 그려지지 않겠어? 주황색처럼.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제가 조금 빨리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죠? 주어진 구간에서 최대값을 함수로 하는 거야. 그럼 이 구간에선 계속 얘가 최대값이야. 그치? 근데 여기를 넘어가면 구간이 이렇게 변하면 최대값이 점점 이 그래프를 따라 올라가죠. 물론 그 뒤까지 그린다라고 하면 t가 여기 있으면 여전히 최대값은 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쫓아가다가 다시 이렇게 나간 함수가 될 거예요. 근데 뭐 이 문제는 친절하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물어봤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이치티 디티면 이쪽 넓이는 그냥 직사각형의 넓이잖아. 일 곱하기 이 하시면 되니까 그냥 이지. 이고 이쪽 넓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정적분이나 넓이나 같죠. 얘는 원래 함수 에프엑스를 x축 대칭 이동하고 정적분 하시면 되지. 영부터 일까지는 원래 함수를 x축 대칭 이동 그리고 정적분을 하자. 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끝이 영이니까 윗끝 일 집어넣으면 끝이죠. 오. 여기 삼 더하기 이 하면 오, 얘 더하면 칠, 칠에서 이분의 일 빼면 되니까 이분의 십삼 나오지. 네, 이 조건은 뭐 우리 퍼레자 교재를 보면 다른 학교에서 나왔던 문제지. 예, 원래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